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코인은 클레이튼 기반의 Merito 코인입니다. 일단 텔레그램 통해서 다양한 활동을 해서 airdrop도 받을 수 있고 여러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일 로그인 출첵을 하시면 또 받을 수 있고요. 퀴즈도 풀어서 받을 수 있고 로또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텔레그램 안에 다 있는 거니까 텔레그램 들어가셔갖고 airdrop 신청하시고 매일 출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첵형하고 airdrop하고 같이 껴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 이거는 이제 디센트 지갑을 설치를 꼭 하셔야 돼요. 이거를 안 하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클레이튼 기반이고 굉장히 괜찮아 보입니다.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말씀드렸듯이 텔레그램에서 출석 체크, 로또로 포인트 불리고 퀴즈 풀기는 오후 1시에 퀴즈가 나오나 봐요. 그래서 포인트 쌓으면 되고 활동량도 또 체크해서 오전 9시에 보상을 한다네요. 그래서 상점도 있습니다. 대신 디센트 지갑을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Merito 토큰에 대한 정보는 여기 있고요. 계약 주소 쓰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먼저 디센트 지갑 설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하시고요. 디센트, 예, 클레이튼. 오른쪽에 디센트 지갑을 열면 플러스 표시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플러스 표시를 클릭을 하고 Add Custom Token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네트워크를 선정을 하셔야 되는데 클레이튼 KCT 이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림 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계정을 추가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그리고 요 클레이튼 KCT에 아까 위에 Merito 계약 주소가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고 하시면 메리 decimal은 18하고 나옵니다. 그러면 다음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뭐 정보를 확인해 주세요 하면 진행하게 하시면 되고요. 계정 이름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이건 자동으로 나오니까 바꾸셔도 되고 놔두셔도 됩니다. 만들기를 하십니다.
그래서 Merito가 이제 생성이 됐죠. 클레이튼 밑에 Merito가 생성이 됐고, 요거를 클릭하시면 Merito 지갑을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QR코드하고 지갑 주소가 나옵니다. 네, 내 지갑 주소가 나오면 요거를 복사를 하셔갖고 airdrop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airdrop은 이제 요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텔레그램으로 들어가셔갖고 5-1부터 5-4까지 아주 간단한 텔레그램 그룹 채널을 가입하시는 거예요. 뭐 트위터, 리트윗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join만 했다가 나오시면 돼요. 네 군데 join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5-4 위에서 복사한 디센트 클레이튼 Merito 지갑 주소를 붙여 놓습니다. 5-4가 아니라 5-5죠. 예. 5-5, 5-5입니다. 그래서 요 다 하시면 스타트를 누르시고 4개의 아까 그 미션이 있죠. 텔레그램 그룹 채널에 join했다가 나오시고 다 끝나면 done을 하면 5-5가 뜹니다. 그러면 클레이튼 기반 개인 지갑 주소를 입력하세요 합니다. 그러면 아까 디센트에서 만들었던 클레이튼 Merito 지갑 주소, 입금 주소를 복사를 하셔갖고 입금 주소죠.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면 됩니다. 하시면 바로 이런 창이 뜨거든요. 그러면 이 부분은 이제 referral 홍보하시는 데 쓰시면 되고요. 뭐 다른 미션 홍보를 하면 10포인트를 받고 일단 30포인트는 이렇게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전체 뭐 한 300만 개 중에서 이 포인트 수에 따라서 비례 분배를 하는 것 같습니다. 9월 30일까지니까 아마 10월 초에 분배가 되겠죠. 예, 여기까지 간단한 클레이튼 기반 Merito airdrop 및 출첵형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괜찮습니다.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영상 오른쪽 V자 표시에 해당 링크, 블로그 주소, 계약 주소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갖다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